안녕하십니까. 강남부동산 공인중개사 마실쟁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함안군 칠서면 강변공원 가까운 마을 뒤에 있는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영상을 제작하는 저희들에겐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꾹 눌러주시고요. 본 매물은 며칠 전에 소개드렸던 물건인데 주인분께서 돈이 급해서가 아니라 농사철은 다가오는데 농지를 묵혀둘 수가 없다시며 가격을 한층 낮추어 다시 내놓으셨습니다. 본 매물은 남지읍내와 칠서산업단지 각각 5분 거리에 있는 접근성과 편의성을 갖춘 함안땅, 함안토지입니다. 따라서 도보로 초등학교와 중학교, 농협, 보건진료소 등을 이용할 수 있으며 강변공원도 끼고 있어 아름다운 강변을 산책할 수 있고 지인들과 오토캠핑장을 이용하기에도 그즈그만입니다. 본 매물은 큰 길을 물고 있지 않아 상가로는 이용하기 다소 어렵지만 집 짓고 텃밭 가꾸며 살기에는 좋습니다. 전체 면적은 1831제곱미터로 554평이며 땅 모양새는 반듯한 편이나 도로보다는 지대가 낮아 성토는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2차선 도로에서 130m 정도 골목길을 들어와야 하며 골목길은 폭이 3m 정도 됩니다. 마을 바로 뒤에 있는 땅이라 전기수도는 인입하기 수월하며 강변도로에서도 들어오는 길이 있어 마을을 통하지 않고도 진입이 가능합니다. 주인분께서 연세가 많아 더 이상 농사를 짓기 어렵다며 매물로 내놓으신 땅이라 가격도 정말 많이 내려서 내놓으셨습니다. 그럼 현황표를 보며 정리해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함안군 칠서면 일용리며 지목은 전이지만 여름에는 벼농사도 짓습니다. 면적은 1831제곱미터로 554평이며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91,800원입니다. 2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가축사육제한구역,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입니다.
건폐율 60% 이하, 용적률 250% 이하로 건축하실 수 있고요. 인도율은 잔금시 즉시 가능하고 매매가는 3.3제곱미터당 53만원입니다. 손님들 중에는 간혹 위성지도를 통해 위치를 찾아 무작정 찾아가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생활 침해의 우려가 있으니 예고 없는 방문은 자제해 주십시오. 예약 후 방문해 주시는 매너도 부탁드립니다. 지번이나 위치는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하루나 이틀 전 미리 약속하고 방문하시면 보다 알찬 안내가 될 수 있습니다.